짜투리 요리로 엔칠라다 만드는 거 생각보다 어렵네. 어쩜 멕시칸의 정신이 필요할지도 몰라. 조금 이상하지만 그렇게 해서 된다면요 뭐. 그리고 춤을 마친 후에 계속해서 과카몰리를 만들 수 있어요. 아보카도는 여기 있고. 좋아요. 다른 재료도 모두 준비된 것 같네요. 이제 곧 죽이는 나초를 먹게 될 거야. 잠깐만, 소피아가 5분 안에 집에 온다고? 그 전에 이 모든 요리를 마칠 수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까? 이 지퍼백이면 될 거야. 그래 바로 이거야. 이처럼 큰 지퍼백에 과카몰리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를 넣어주세요. 모두 넣었다면 지퍼백을 단단히 밀봉해주세요. 이제 재밌는 부분입니다. 손을 사용해 모두 으깨주세요. 손가락으로 아보카도를 으깨고 재료를 잘 섞어주세요. 다 으깼으면 과카몰리를 지퍼백 바닥 쪽으로 밉니다. 하지만 위로 여는 게 아니라 모서리에 작은 구멍을 잘라주세요. 이 방법으로 과카몰리를 그릇에 깔끔하게 담을 수 있어요. 자, 그럼 먹어볼까? 잠깐만. 훨씬 낫군. 꽤 맛있잖아. 소피아인가? 소피아도 먹어보라고 해야겠어.
안녕, 올리비아. 아, 이거 새로운 키아누 리브스 영화네? 나 이거 하나만 먹어도 돼? 엄청 인색하게 구네. 나눠주기 싫다고? 내가 교훈을 주지. 올리비아, 내가 트릭을 보여줄게. 손을 이렇게 잡아봐. 이제 내가 네 손가락 사이에 손가락을 집어넣을 거야. 짠! 이제 넌 손을 쓸 수 없지, 메롱. 야, 내 손 돌려줘. 세상에 이 치즈 과자는 정말 최고라니까. 어서 놔줘, 에밀리.
안녕 릴리, 여기 있었네. 이 오레오 좀 먹어도 될까? 그리고 오레오엔 찍어 먹을 우유가 빠져선 안 되지. 자, 침착하게. 좋아, 이렇게 해보자. 이번엔 더 침착하게. 그렇게 해도 안 되네요. 아, 누가 유리잔을 이렇게 만든 거야. 아무 생각도 없었나 봐. 누구 오레오 우유 한 잔 마실래요? 이것보다 더 나빠질 수 있을까? 아, 케빈 풀이 죽은 것 좀 봐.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 저 케빈, 내가 쿠키 수수께끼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 것 같은데. 포크를 이렇게 쿠키 옆에 꽂는 거야. 그러면 손을 넣지 않아도 쿠키를 이렇게 우유에 담글 수 있다고. 자, 이 정도면 우유에 쿠키 찍어 먹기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지? 오, 이거야. 딱 좋아.
때로는 수업에 도움을 줄 간식이 좀 필요하죠? 감자칩이 그렇게 건강한 음식은 아니지만요.
맛있다. 씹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미야. 한낮에 간식을 즐기고 싶다면 비밀스러운 간식함 만드는 법을 배워보세요. 봉지 옆면을 펜이나 연필로 뚫어주세요. 이제 봉지를 책상 사이에 잘 맞춰 숨기는 거죠. 이렇게 먹으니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건 나뿐인가? 10시 방향의 선생님이다! 봉지를 숨겨야 한다면 연필을 약간 밀고 공책을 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볼 게 없어요. 그냥 과학 수업을 듣고 있는 중이에요. 땅콩버터 범벅 리모컨에 아예 잼도 발라주세요. 아, 안 돼. 이거 심각한데? 여기 물티슈 어디 없나? 도움이 안 되는군. 이게 왜 여기 있지? 어쨌든 다행이야. 이게 문제를 해결해 줄 거야. 리모컨에 음식이 묻지 않게 하려면 플라스틱 랩을 직사각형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잘 싸주세요. 드라이기 더운 바람을 쏘이면 랩이 버튼에 달라붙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손에 피자를 들고 있어도 소스 때문에 리모컨을 더럽히지 않을 거예요. 괜찮아. 걱정 마. 봐, 잘 닦이잖아.
집에 오는 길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핫도그 가게에 들렸던 건 정말 잘한 결정이었어. 안녕, 비키? 그거 뭐야? 핫도그? 에휴, 난 괜찮아. 하지만 배가 고파서 점심으로 뭘 먹을지 고민을 좀 해야겠어. 치킨? 타코도 좋겠다. 아니야, 어제 이미 먹었는걸? 아, 팬케이크. 완전 딱이야. 저 비키, 혹시 케첩병에 문제가 있나요? 자, 반죽을 부어보세요. 이번에는 큰 걸 만들어보자. 어, 흘려버렸네. 모양이 꽤 재미있네요. 정말 아직도 케첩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 잠깐만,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어. 빈 케첩병이 있으신가요? 깨끗하게 물로 씻어주세요. 다 씻었다면 팬케이크 반죽을 부어 넣어주세요. 조금만 넣어도 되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우와, 양이 엄청나네요. 뚜껑을 닫으면 완성이에요. 이제 항상 반죽을 원하는 만큼만 붓고 주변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와, 이번 건 정말 큼직하겠어요. 자, 이제 뒤집을 때다.
잘했어요. 그리고 어느새 팬케이크를 산더미처럼 만들었군요. 우와, 소피아, 그거 혼자 다 먹을 거예요? 비키, 좀 먹을래? 엄청 많이 만들었어. 보자, 바닐라냐, 초콜릿이냐. 바닐라다. 물 기다려요, 케빈. 어서 여세요. 아, 냄새 너무 좋다. 냠냠. 숟가락이 어디 갔지? 숟가락 없이 요거트를 어떻게 먹어? 그냥 입에 부어 넣을까? 아님 그냥 손가락을 써야 하나? 케빈 안녕? 내 요거트도 있어? 고마워. 나 하루 종일 배고팠거든. 숟가락은 어딨어? 뭐 괜찮아. 내가 방법을 잘 알지. 아, 릴리도 숟가락을 깜빡한 적이 있나 봐요. 자연스럽게 뚜껑을 접고 있네요. 와, 그런 건 어디서 배웠어, 릴리? 난 손가락으로 먹어야 되는 줄 알았지. 뚜껑으로 숟가락 만드는 법 알려줄까? 원형 뚜껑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으세요. 아래를 위로 접고 바닥 부분을 잘 다듬어서 윗부분이 숟가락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면 돼요. 짜잔! 자, 이제 더 이상 요거트를 더러운 손가락으로 먹지 않아도 되겠지? 우와, 엄청나다. 이제 얘기 좀 계속해도 될까?
교실 뒷자리에 앉으면 무슨 짓이든 다 할 수 있게 돼요. 이렇게 계속 몰래몰래 딴짓을 할 수도 있고 말이죠. 너희들 뭐하니? 아, 선생님 죄송해요. 화장 끝내고 있었어요. 이제 치울게요. 케빈이 한 수 위인 것 같네요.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셨어요. 큰일 날 뻔했네요. 좋아요. 하던 걸로 돌아가요. 저기 그거 어떻게 한 거야, 케빈? 나도 하고 싶어. 여기 뒤에 앉아서 공부만 하는 바보가 되고 싶진 않아. 케빈처럼 은밀한 공책을 갖고 싶다고요? 메이크업 제품, 게임기, 기타 어떤 것이라도 공책 가운데에 두고 연필로 테두리를 따라 그리세요. 이제 물건을 치우고 선을 따라 칼로 도려내세요. 오, 손가락 조심하세요. 가운데를 드러낸 다음 몰래 할 거리를 챙기세요. 딱 맞네요. 이제 여러분은 들키지 않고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완전 천재예요. 그렇죠? 빨리 선생님이 반대쪽으로 가셨어요. 순식간에 아이섀도우 바르기 딱 좋은 타이밍이에요. 예뻐요. 선생님보다 저한테서 더 많이 배운 것 같은데요. 맞죠, 비키? 오, 선생님 오셔. 자연스럽게 행동해요. 선생님, 보세요. 여기 열심히 했어요.
와, 들킬 뻔했어. 불량 행동하는 거 꽤 재밌네요. 그쵸? 좋아요. 하지만 다시 공부로 돌아가야 해요. 곧 시험 기간인 거 기억하죠? 친구와 극장에 가는 건 금요일 저녁을 보내는 멋진 방법입니다. 팝콘을 반드시 따로따로 사는 것 잊지 마세요. 팝콘 잘 산 사람이 누군데 왜 영화 내내 고통받아야 하나요? 좋아요. 통을 멀리 두면 친구는 손을 뻗고 싶지 않아 하겠죠. 됐어요. 이것 좀 지금 따라해봐, 비키. 허, 진심이야? 좋아. 얘가 팝콘을 안 훔쳐먹게 하는 방법이 있지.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줄게요. 혹시 그날 후드티를 입고 있다면 옷을 뒤로 돌려서 얼굴 바로 아래에 팝콘이 오도록 하세요. 맞아요. 뒤로 돌리기만 하세요. 이렇게요. 팔을 안으로 집어넣고 나면 작업을 시작하고 팝콘을 모자 속에 부으세요. 이리 온 단짠단짠 아가들아. 잘했어, 케빈. 맛있게 먹어. 야, 팝콘 좀 더 줘. 야, 미안. 별로 안 남은 것 같아. 좋아. 이따가 차 없이 집에 혼자 가봐.